오늘은 더불어민주당 강원도지사 후보로 확정된 이광재 전 의원을 모셔봅니다. 이 최문순 강원도정에 대해서 뭐 좋은 점과 잘한 점과 그리고 좀 아쉬운 점을 조금 평가해 보신다면요.
좋은 점이라면 도루묵도 팔고 감자도 팔고 이러면서 어쨌든 그 도민들과 서민들과 어울린 리더십은 좋았던 것 같고요.
네, 감자도 팔고 했던, 네,
좀 아쉬운 점은 국가의 좀 대형 프로젝트, 홍남기 부총리하고 저하고 많이 의논했었는데 강원도에 한번 운명을 바꿀 만한 좀 대형 프로젝트 같은 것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 그런 부분은 좀 아쉽다라는 것이고요.
네, 음,
최문순 지사는 최문순 지사고 이광재는 이광재죠.
네.
<laughs> 이광재로 교체하면 되는 거죠.
<laughs> 아, 또 <laughs> 어느 정도의 좀 선을 좀 그으시는데, 자, 근데 이 사실 과거의 이광재 도정이 최문순 도정으로 이어지면서 이제 민주당 도정 삼선 창출에 이제 도움이 됐다.
<laughs>
뭐 이런 사실 평가도 있어요. 그런 평가도 있고, 좀 반대로는 좀 이 잘못된 우리 실정의 좀 공동 책임론으로 부각되기도 하는데, 이건 좀 어떻게 보세요?
전 정치 시작한 지 지금 2년밖에 안 됐거든요. <laughs> 9년 동안 정치 규제가 묶여서 제가 할 일이 없었거든요.
<laughs> 너무 네.
<laughs>
네. 아, 좀 가혹한 질문이다. <laughs> 이렇게 보시나요?
그러죠. 여태까지는 제가 정치 생활을 다시 시작한 게 지금 2년 됐으니까요.
네.
그 2년 동안에 또 제가 원주 지역에서 일을 한 걸 보시면 그 지난 10년 동안 크게 묶였던 과제가 대체로 다 해결됐거든요. 여주 원주 간 복선전철 10년간 논쟁 끝이 났죠.
네. 네.
일군사 부지 완전히 이전하는 거 끝이 났죠. 그다음 교도소 부지 이전하는 것도 끝이 났고, 그래서 결국은 기업도시 학교 문제도 끝이 났고, 이제는 이제 삽을 떼는 일만 남았는데, 저는 일의 성과로 그 시끄럽게 하는 것보다 우리의 소리 없이 강하다.
소리 없이 강하게. 네.
깊은 강은 소리 없이 멀리 흐른다는 말이 있죠. 저는 일을 강력하고 소리 없이 해나갈 것입니다. 희망을 향해서.
네. 이제 며칠 뒤에는 레고랜드가 정식 개장을 합니다.
네.
이 사업 추진 과정에서 좀 보시기에 좀 긍정적인 측면과 좀 부정적인 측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그 긍정적인 측면은 어쨌든 레고랜드라는 것이 이제 오픈해서 13세까지 아이들이 새롭게 자기들의 놀고 배우는 곳을 만들었다는 것은 춘천시내 그 맘카페 어머니들의 많은 찬성이 계신 것 같아요.
네. 아이들을 위한 곳이라는. 네. <laughs> 네.
근데 이제 이후에 과연 그러면 이게 미래의 경제 동력이 되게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그런 면에서 저는 그 여러 차례 현장 답사를 했는데 남춘천역에서 춘천역까지 지하화를 하고, 그러면 근화동에 있는 그 하수종말 처리장을 이제 이전하게 되잖아요.
네. 네네.
그럼 남춘천역까지 춘천역 지하화하게 되면 4.6km인데 거대한 땅이 생기죠.
네. 네.
하수종말 처리장까지 하면 또 땅이 생기죠.
네.
그러면 춘천 캠피페이지가 그 일대가 완전히 새로운 땅으로 거듭나게 되죠. 토계동, 온이동, 근화동, 그죠?
네.
땅도 많아지게 되고 그러면 거기다가 신청사를 더하고 교육 테마파크를 대대적으로 만들어서 레고랜드와 짝을 만들어야 된다.
네. 음.
그리고 워케이션을 만들어서 아이들은 거기서 놀고 여기서는 부모들은 일도 할 수 있고 서울서 출퇴근하면서 새로운 경제를 일으킬 수 있는 또 하나의 경제 엔진을 하나 만들어야만 레고랜드도 탄탄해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레고랜드에 우리 걱정도 있고 기대도 있잖아요.
네네.
우리가 걱정은 줄이고 기대를 늘리는 모든 것을 비판한다고 해서 다 되는 건 아니거든요.
네. 네.
잘못된 건 고치면 되는 거니까.
네.
저는 그러한 그 남춘천에서부터 춘천역까지 지하하면 새로운 교육 테마파크와 신청사를 그냥 신청사가 아니고 그 도청 신청사만 져가지고는 경제 효과가 떨어지잖아요.
네. 네.
거기다 워케이션까지 같이 일도 하는, 그래서 출퇴근하는 제가 오늘 춘천역에서 인사했는데 출퇴근하는 사람은 점점 더 많아질 거라고 봅니다. 거기다가 젊은 사람들이 일을 할 수 있는 기지까지 같이가 만들면 저는 그러면 상당히 미래 경제 동력이 되지 않을까 싶고, 오늘 여기 CBS가 있는 이곳이죠.
음. 네. 서면이죠.
예, 여기에 저는 그 우리나라 좀 중요한 방송사가 버추얼 스튜디오, 그러니까 상암동 DMC 같은 것을 버추얼 스튜디오를 한 10만 평짜리를 만들고, 그리고 우리가 춘천 시내 한국예술종합대학이 이제 올 8월 달에 비딩에 들어가거든요.
네. 네.
유치.
네네네.
그래서 춘천이 만약 유치에 들어가면 그러면 저기 한예종까지 유치하고 이 그 버추얼 스튜디오는 문화 컨텐츠 경제 도시, 그럼 원주처럼 문화 컨텐츠 기업 도시가 서면에 하나 들어서고, 저쪽 그 우리가 춘천역 앞에 캠페이지에는 일종의 행정 교육 행정 혁신 도시가 하나 들어서고, 그리고 한예종이 들어서게 되면 춘천은 달라지지 않을까.
네. 네. 춘천은 달라지지 않을까. 네.
그렇죠?
네.
생각만 하면 우리가 홍대 옆에 경의선 그 전철로가 바뀌게 돼서 그걸 없애고 하면서 완전히 달라졌거든요.
네. 네.
저는 춘천이 크게 달라질 거라고 봅니다.
춘천이 크게 달라질 거라고 보신.
이광재와 함께 해주시면.
<laughs> 네.
<laughs>
근데 지금 보면 예전에 제가 기사를 좀 찾아봤는데 중도를 제2의 남이섬으로 만들겠다 이런 이야기도 좀 하셨어요.
예, 예.
이 사실 레고랜드 사업이 좀 비판받는 부분도 좀 있거든요. 뭐 과도한 혈세 투자와 뭐 불공정한 계약 뭐 이런 것들도 있는데 이런 걸 좀 보완하시려는 계획은 어떤 게 좀 있을까요?
저거는 그 우리가 그 머린사로부터 좀 선투자를 안정적으로 받으면서 우리가 대형 투자를 했어야 됐는데, 그 강원도에서 들어간 돈이 좀 더 많죠.
네. 네.
그래서 이 부분을 앞으로 결국은 이걸 어려워지게 되면 도정 전체가 어려워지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보완해 줄 수 있는 부분에서 우리가 좀 더 강화를 해나갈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상중도에 앞으로 무엇을 더 만들 건가까지를 생각해서 결국은 복합화해야 될 거라고 봅니다. 이게 서면까지는 또 다리도 곧 낮으니까요.
네.
그러니까 결국은 문제를 극복하려면 주변에 새로운 경제 엔진을 넣으면서 결국은 이 도약 기반을 마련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자, 그리고 제가 지금 계속 날카로운 질문들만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네.
아닙니다. 전혀, 전혀.
최근에 이제 국민의힘에서 발표한 이제 논평이 하나 있는데, 이광재 후보를 이제 보궐 제조기다, 이렇게 좀 강력한 표현을 쓰셨어요. 그런데 이렇게 좀 여러 가지 어떤 보궐선거에 대해서 이게 비용이 많이 들게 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이것에 대한 좀,
그건 뭐 제가 정말 죄송하게 생각하죠.
네.
이번에도 사실은 홍준표 의원,
네.
이번에도 이제 국회의원 한 6분 정도가 보궐선거가 있는데, 저도 제일 마음 아픈 게 이제 원주시민에 대한 보궐선거 생긴 게 제일 마음 아프죠.
네. 네.
그 부분은 저도 각별히 죄송하게 생각하고, 그렇기 때문에 저도 공직생활 할 때 더 열심히 하려고 제가 노력을 했고, 또 개인적으로 제가 기부 활동을 하는 것도 좀 충실히 차분히 하려고 저도 노력했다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은 제가 뭐 100번 뭐 잘못했다는 말씀을 드리고 일의 성과로 보답하겠다는 말씀을 더 확실하게 드려야 되겠습니다. 잘못한 건 잘못한 거죠.
아, 네.
미안한 건 미안한 거고요.
굉장히 쿨하게 또 인정을 하시고, 이제 앞으로 이제 일로 보여주시겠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왜 이광재여야 하는지.
지금 강원도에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laughs>
아마 전 국민이 이 강원, 여태까지는 강원도지사 선거가 이제 관심 바뀌었습니다.
네.
이제 전 국민이 관심을 가지고 쳐다보고 있습니다.
네. 네.
강원도의 결과를. 그래서 강원도민들은 대한민국의 미래, 희망을 선택할 것이라는 그 강원도에 지금 전화가 서서히 쇄도하고 있는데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미래와 희망을 만드는 바람. 이것이 강원도입니다. 애청자 여러분, 강원도를 사랑해 주십시오. 이광재를 도와주십시오.
우리 이광재 후보와 이야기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